이맘때쯤에 사실 피렌체에 갔었어요. 피렌체에 오로지 이 영화 때문에 이 소설을 먼저 접하고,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이 소설을 먼저 접하고 그 영화를 접하고 그 영화 속에서 이 음악을 접하고 그렇게 해서 진짜 탁 이어폰을 한 보름 동안 귀에서 뗀 시간이 뭐 잘 때? 뭐 이럴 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피렌체의 지인 집에 제가 혼자 여행을 가서 피렌체는 늘 이렇게 걸어다니는 구역이거든요. 그래서 그 영화 속에 나오는 그 두오모에도 혼자 올라가고 혼자 진짜 단편 영화 찍고 왔어요, 제가. <laughs> 근데 너무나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왠지 너무나 편안하고 나의 준세가 어딘가 있을 것 같고. <laughs> 근데 보니까 저만 그렇게 계신 분 거야, 이렇게 간 게 아니라 거기 여러분 계시더라고요. 준세이 찾고 계시는 여러분이. 그래서 같이 타지에서 만나니까 또 반갑고 하기도 해서 그 두오모에서 한국 분들과 사진도 찍고 했는데 되게 신기한 경험이 있었어요, 저요, 피디님. 제가 작년 연말에 그렇게 이제 피렌체에 다녀와서 연말에 연극을 했는데 이제 그 배우에게 남기는 글 같은 걸 메모를 적어놓고 가신 분이 있었는데 피렌체에서 만났던 그 두오모 위에서 만났던 여자분이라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러면서 그때 함께 찍었던 한국 관광객 무리가 있었는데 그 여자분과 남자분이 그곳에서 만나서 연인이 돼서 제 연극을 보러 오셨다고 그렇게 메모를 남겨주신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너무나 감사하고 저한테도 또 특별한 경험이었기 때문에 괜히 짠하고 제가 더 오히려 행복하고 했었거든요. 그렇게 피렌체에 대한 저의 기억은 냉정과 열정 사이로부터 이렇게 뻗어나가서 굉장히 소중한 기억으로 자리가 잡혀져 있지요. 여러분한테는 어떤 기억이었을지 참 궁금합니다. 제가 아까 그 물고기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애정이 가는 그 동물 없냐고 여쭤봤더니 한유희님이 혹시 전생이 인어공주? <laughs> 물고기인 건 맞네요. <laughs> 공주까지는 어떻게 커버가 안 되고요. 그리고 강혜연님께서 저는 아랫입술이 얇고 윗입술 선이 또렷해서 친구들이 펭귄 같다고 놀렸어요. 사실은 걷는 모습이나 다리 길이도 좀 <laughs> 비슷하죠. 아무튼 그 이후로 펭귄을 보면 왠지 애착이 갑니다. 라고 해주셨어요. 최기현님께서 이분 저랑